책을 보게 되면 이제 올림포스 14강이 순서 배열하는 이제 논리적인 판단 문제의 유형을 이제 네 문제씩 실어놨는데, 이 문제를 풀 때는요, 먼저 네모칸 안에 있는 글의 내용이 어떤 소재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순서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A, B, C를요, 그냥 차례차례 그냥 해석을 해. 그러다 보면은 내 용적량이 1500cc 이상을 가지고 있는 우리 호모 사피엔스 유인원 이상으로서 니네들은 이거를 자연스럽게 맞춰갈 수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에 이렇게 따옴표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요거는 이제 따옴표가 요 하나의 자체가 이제 주제문이 돼버린 거야. 아, 주어가 돼버린 거예요. 얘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는 연구는 보여졌다 that 이하를. 그러니까 연구는 이것을 보여줬다 라는 이 말은 is a phrase 뭡니다? 말입니다. 됐죠? 종종 사용되어지는 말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종종 사용되어지는 말입니다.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거야? 뭐뭐 하는데 익숙한으로 해석했어. 선생님, 사용되어지는으로 해석했지? 그럼 to부정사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persuading이 이렇게 오고 싶으면요. 그때는요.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used to 나오고 ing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익숙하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익숙하다고 해석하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해석을 해봤을 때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집니다 라고 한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냥 이거 생각나는 김에 한번 적어줄게요. dis를 붙여서 suade, dissuade 해서 지금 똑같아. 하나는 persuade고 하나는 dissuade죠. 그러니까 설득하다의 반대말은 말리다라는 얘기야. 못하게 하다, 말리다. 그래서 예전에 그 민주가 누구랑 사귈 때 선생님이 말렸었죠. 그런 겁니다. 자, 일단 갈게요. 그래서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말들입니다. 그 청자들을요. that부터 가르쳐 어떤 청자들이냐 하면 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한 거야. 설득한 건데 그 스피커는 can back up 할 수 있어요. 자, back up이란 단어가 나왔죠. 뒷받침하다라는 뜻이에요. What he or she or saying with firm empirical, 자, empirical인데 밑에 실증적인 경험에 의관돼 있죠. 그 실증적인 증거. 아, firm이 이 단어를 안 했구나. 미안하다. 이게 확실한이라는 뜻이거든요. 확실한. 그래서 확실한 실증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있는 그것을 말 있는 그 말들을 뒷받침하게 하기 위한 그런 말들을 종종 사용되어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말입니다. 아니, 뭔 소리야? 다시 리서치라는 그 리서치 연구는 뭔가를 보여주고 있어 라는 말은 그 말인데 스피커가 그 listener들이 그 또는 그녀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listener들에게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말들이야. 뭐 이런 얘기네요. 자, 지금 해석이 조금은 좀 길어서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까다로울 수 있는데 여기부터 어디부터 이 often부터요. 여기까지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지 말이야. 청자들을 이렇게 해서 가로 닫으세요. 이만큼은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지 말이야. 그럼 뭐를 설득해? 아, 이게 이렇게 돼서 안 됐구나. 요 부분에서요. 요거 가로친 부분을 없애버리자. 그러니까는 설득할 건데 이 사람들을 요거를 설득하는 거야. 이 사람들에게 요거를 설득하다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적으면 persuade A that 이렇게 나오게 되면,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A에게 that 이하를 설득하다라는 표현이야. A에게 that 이하를 설득하다. 됐지? 난 내 눈이 나빠지지 않게 초점이 안 맞았구만. 이제 잘 보이지? 훨씬 잘 보이지? 아까보다. 그지? 그 다음 거 볼게요. 그냥 A 순서 맞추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A부터 읽어. These와 얘네들은 뭔지 모르겠지만 the sort of, 아까 sort가 종류라 그랬지. 그냥 어떤 종류의 이렇게 하면 돼. 어떤 종류의 질문들입니다. 그럼 분명히 A 앞에서 어떤 질문들이 나왔을 건데 가로 열어. 자, 이거 문법 문제 이제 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 which 쓸래 where 쓸래 물어봤어. 그럼 이거 100번도 더 했지? 괜찮아? where 다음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으로 오지만 이 which 다음에는요, 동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주어나 목적어가 둘 중에 하나는 빠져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럼 해석해봐. 어떤 사람은 이제 요거를 이제 또 선생님이 이렇게 해석해 볼게. 어떤 사람은 who부터 가로 열고요. use this 여기까지 가졌자. 이러한 말들을 사용하는 어떤 사람은, 일단 주어는 나왔어. Should be able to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answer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를 대답해? 질문을. 어? 지금 여기서 뭐뭐에 대답하다라는 answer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지. 없기 때문에 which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하지 않고 눈으로 찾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해석해 볼게요. 이것들은 질문들인데 어떤 질문들이냐면 그 사람들이 사용한 이 말들을 사용하는 그 사람이 아마도 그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 질문들입니다. 만약에 if 만약에 they can't 그들이 can't answer 대답할 수가 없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들이 대답할 수가 없으면, 여기 이제 빠진 거야. 대답할 수가 없으면 그러면 there is 있다.
No 있네? 없다? 이렇게 되겠지요. 없어. 이유가 없어요. 끊어주세요. 어떤 이유? 설득되어질 이유가 없어요. 자, 이 부분도 문법 잘 보자. 설득하다야, 설득되어지다야. 설득되어지다 이제 be PP로 나와 있으니까 설득되어질 이유가 없어요. 그 말들에 의해서 설득되어질 이유가 없고 콤마 동그라미 which 밑줄. 그러면 요거는 and it이라 그랬어요. and 이렇게 나가. 그리고 이것은 그리고 나서 그 내용을 뭘 뭐 어떻게 하는 그 내용을 꽉 가득 찬 거야? 아니면 그 내용이 비어 있는 거야? 그 내용이 비어 있는 거지. 그죠? 내용이 비어 있는 겁니다. content는요, 아까 안 적었을 건데 내용이란 뜻이거든요. 그 내용이 비어 있는 겁니다. 자, 됐어. 일단 A는 내비둬. 일단 읽었어. A를 읽었더니 뭐냐면 어떤 질문들이 있는데 이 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에게 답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답을 할 수 없으면 거기는 설득당할 이유가 없어. 왜? 내용이 비어 있는 거거든. 그 얘기였고요. B번으로 갈게요. Who, 누가 수행했지? 아, 질문들이 여기서 나오네. 그러니까는 B 다음에 A일 가능성이 큰 거야. 누가 carry out, 수행하다죠. 수행했지? 이 연구를. 그리고 어떤 방법을 did they use, 어떤 방법을 그들이 사용했지? 무엇이 정확하게 그들을 찾아냈지? 그러니까 그들이 찾아냈는데 무엇을 찾아냈지? Precisely 하게 되면 정확하게. 그리고 have their result been confirmed? 자, 여기 봐봐. Have로 물어보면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뭐뭐 한 적 있다가 되는 거야. 뭐뭐 한 적이야. 그러니까 그들의 결과가 being confirmed, 확인받은 적이 있나? 이렇게 되겠지. 확인받은 적이 있나? 다른 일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분야에서 다른 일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확인을 받은 적이 있나? 그들이 찾은 게 정확하게 무엇이지? 그들이 어떤 방법 사용했지? 이 연구는 도대체 누가 수행한 거야? 이런 질문들에 대답할 수가 없어? 그러면 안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B 다음에 A가 나올 거야. 되잖아. 읽다 보면 된다니까. 그럼 C를 볼게요. 하지만 이것은 극도로, 자, 칠판 보세요. It is 형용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 그랬지. 선생님, 앞에 있는 extremely는요, 걔는 부사야. 이런 구조를 꼭 가지고 있으면 선생님 뭐라 했어요? it은 가짜 주어가 되고 to 이하는 뭐가 된다? 진짜 주어가 된다고 우리 한두 번 얘기, one two day 얘기한 거 아니지. 그래서 이것은 극도로 모호합니다. 분명합니다. 이렇게 가는 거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모호하거나 분명할 건데 주장하는 것은요. 이때 클레임이 주장하답니다. 끊어주세요. 그 연구가 has shown, 보여줬어.
어떤 것을 보여줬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은 모호합니다. 왜냐하면 unless가요, if not의 의미입니다. if not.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라는 표현이에요. 결국 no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사를 부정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만큼에 여기 not으로 이렇게 부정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그들이 뒷받침할 수 없으면 그들의 주장을요. with 어떤 어떤 구체적인 디테일, 세부 사항을 가지고 about this result, 이 연구에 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에 대해 질문할 수 있는 그 주장들을 뒷받침할 수 없으면 그 연구가 보였다라고 말하는 그 주장하는 것은 뭐합니다? 분명한 거야? 아니면 내용상 모호하도록 나와야 돼. 그치? 모호하도록 나와야겠지. 답은요. 그럼 봐봐. 그럼 어떤 거? 그 다음에 C가 되겠네. 그 다음에 이런 질문들을 할 거야. B에서. 그럼 대답할 수가 없으면은 그 내용이 비어있는 거야 라고 해서요. A, B, C 다 됐냐 근데? Persuade, which, empty, vague, 모호한. 됐네요. 다 됐네요. 자, 그럼 맨 위에다 적으세요. 설득 시 연구에 대한 언급. 설득 시 연구에 대한 언급. 땡땡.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뒷받침할 수 있어야 된다. 구체적인 세부 사항들을 뒷받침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지 내가 설득할 수 있는 거야. 누가 했는데? 어떤 방법 사용했는데? 정확하게 뭘 찾아냈는데? 누구에 의해서 확인받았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잠깐만요. 갈게요. 2002년도에 UC 산타나 바라라 neuro. 자, neuro는요, 신경이란 뜻이에요. Scientist는 과학자라는 표현이니까 신경과학자. 그 마이클 밀러라는 사람은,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겠네. 이 사람은 이런 건 이제 아우 thank you죠. 문장만 길어지게 했지. 신경과학자였던 마이클 밀러라는 사람은요, conduct 수행했습니다. 우리 아까 앞전 문장에서 carry out이 수행하다라 그랬지. 똑같은 단어예요. carry out 수행했습니다. conduct 수행했는데요. 한 연구를 수행했어요. 언어적인 기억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핵심 소재가 나온 거야. 얘는요, 언어적인 기억에 대한 연구가 핵심 소재인 거야. 이 도대체 얘가 어떻게 됐나 그걸 볼 거거든요.
One by one. 자, 한 명씩 한 명씩 또는 하나씩 하나씩이란 표현이야. 한 명, 여기선 사람이니까 한 명씩으로 할게요. 한 명씩 한 명씩. 여기 잘 보이지? 16, 16명의. 민지야, 여기 동그라미 보이지? 그 참여자들이 보이지? 그지? 보이지? 참여자들이 lie, 누웠습니다. 자, 얘는요, lie라는 그 동사의 과거야. 누웠다라는 표현이야. 눕다, 누웠다, 누웠어요. Down. 어디 안에 누웠냐면 MRI brain scanner에 누웠습니다. 그러니까 니네들 MRI라고 많이 들어봤지, 그지? 뭔가 몸을 그 저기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MRI. 자, 한번 찾아보지. 21세기니까는. 21세기. 응? MRI 검색. 21세기니까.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이렇게 이렇게 어떤 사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어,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알지? 알지 이거? 어, 이게 MRI야, MRI. 이거는 왜 이거를 쓰냐면은 사람 몸을 다 스캔하려고 하는 거야. 뇌가 어떻게 다, 그러니까 이제 내 몸에서 뭐가 이렇게 잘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야. 일단 가보자. 그러니까 MRI 뇌 스캐너에 누웠습니다. 자, MRI 누웠어요. 16명이 한 명씩 누웠어요. And 그리고요, was showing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a set of 하면요, 어떤 한 세트에 이렇게 해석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한 세트에라고 했는데 선생님처럼 그냥 편하게 종류라고 해석해도 괜찮아. 어떤 종류의 단어들을 보여줘. 잠깐만. 누웠고 16명의 참가자들이 보여준 거야, 보여짐을 당한 거야? 보여짐을 당했다라고 얘기했지 제시되었다라고 하니까 지금 이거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거 ED로 오는 게 맞아요. 제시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16명이 한 명씩 MRI에 누웠고 그 한 명씩 보여진 거야. 한 종류의 어떤 종류의 단어들이 주어졌어요. 자, 이제 한번 A 가자. 언어 연구인데 MRI에 누웠고 그 MRI에 누운 사람에게 단어를 지금 보여줬어요. 각각의 그 참여자들은, each가 각각이라는 표현이지, 그 각각의 참여자들은. 선생님 왜 as 안 해요? 아직 하지 마. 얘는 동사까지 가서 판단할 거야. 각각의 참여자들은 결정했습니다. 끊어주세요. Whether는요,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가야겠지. 그가 had seen 특별한 단어를 봤는지 안 봤는지를 결정했어요. 몇 주 후에, 몇 시간 후에. 아, 몇 분 후에 A. 각각의 참여자들은 어떤 특정한 단어들을 몇 분 전에 봤는지 안 봤는지 결정했습니다.
할 때, 이거 때로 가는 게 낫겠다. as는 때. 일단 때로 가자. 때. 결정할 때 그 기계는 스캔했습니다. 그의 뇌를 스캔했어요. 스캔이 이제 훑어보다라는 표현인데 스캔했습니다. 그리고요, create 만들었습니다. 디지털 map을 만들었어요. 그의 뇌의 활동의 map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MRI에 들어간 사람에게 이걸 보여주고 몇 분 후에 이 단어를 봤어? 못 봤어? 이거를 뭐 한 거야? 결정할 때 내가 이거 봤어. 아니야, 못 봤어. 이렇게 결정할 때 뇌를 찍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뇌의 지도를 만들었더니 after 몇 분의 휴식 이후에 그 두 번째 시리즈에, 그러니까는 이거 봐봐. A series of나 a set of나 비슷해요. 뭐 1년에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하는데 그냥 편하게 그냥 종류라 해. 두 번째 종류의 단어들이 were present 보여졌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이 문장에서 이거 잘 봐. 보여짐을 당했죠. 여기서 보여짐을 당했죠. 결국 똑같은 말이야. show나 present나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눌렀습니다. 버튼을 눌렀어요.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죠. 그들이 인식할 때마다 또는 알아볼 때마다 단어를 from first series. 아, 첫 번째 시리즈에서 단어를 볼 때마다, 그러니까 봤던 단어를 볼 때마다, 인지할 때마다, 인식할 때마다 버튼을 누르도록 했어요. 두 번째 몇 분 이후에. 자, 이제 C로 가볼게요. 그냥 읽어, C. When 밀러는 마쳤습니다. 그의 실험을 마쳤습니다. 끊어주세요. 그는 보고했습니다. 그의 발견이 the same way 비슷해. 같은 방법이야. 그의 발견을 보고했는데 그 발견은 어떤 거냐면 비슷한 방법에 모든 scientist들이 했던 방법이야. 모든 scientist들이 했던 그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는 neuroscientist들이 모든 비슷한 방식의 발견을 다 한 거야. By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뭐뭐 함으로써 이런 표현이죠. 평균을 내므로써, 뭐뭐 함으로써 together 모두 함께 평균을 냈어요. 모든 그 개인의 또는 각각의 뇌의 지도들을 평균을 내므로써 그의 피실험자들로부터, 그 16명이 되겠죠. 피실험자들 뭐 하기 위해서? 지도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지도? 그 평균 뇌의 지도를 만들기 위해서 실험자의 뇌들로부터 뇌 각각의 뇌의 지도를 함께 평균을 내므로써 그렇게 똑같이 다 했어요. 밀러의 예상은, 기대는 was that that 이하였습니다. 이 평균 map은 아마도 드러낼 거야. 그 신경의 회로들을 드러낼 거라고 기대했어요. 뭐뭐를 포함한 이렇게 되겠죠? 뭐뭐를 포함한 In verbal memory, 언어적인 기억을 포함한 전형적인 이 인간의 대표적인 이 인간의 뇌에서 이 인간 언어적인 기억력을 포함하는, 이거 ing로 바꿔야겠다. 포함하는 그 회로, 신경 회로들을 드러낼 거라는 것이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C는 제일 맨 마지막에 나올 것 같다. 그지? 그럼 B가 먼저냐 A가 먼저냐인데 지금 보니까 몇 분 후에 이렇게 했고 결정했어요. 잠깐만. 그들이 결정했을 때 받는지 안 받는지. 그러네. 그러니까는 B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나와야지. 왜? B에서 뭐라 그랬어 지금? 그 B에서 그들이 볼 때마다 단어를 뭐하라 그랬어? 첫 번째에서 볼 때마다 press down 눌렀다 그랬는데, 그러면 여기서 각각의 그 참여자들은 뭐뭐인지 아닌지 결정했다. 받는지 안 받는지 결정한 거니까 B 다음에 A가 나오는 게 맞지? 그럼 C가 먼저냐 아니냐인데? A 다음에는 그러면은 이제 결과, 실험 결과니까 C로 가야겠다. 그럼 B, A, C로 가야겠다. 이번에 B, A, C. 답은 B, A, C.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예요. B, A, C 맞나? 맞아요. Showing을 showed로 갖고, 아, 내가 미쳤다. 바보. 야, showing의 과거 분사는 shown이죠. 과거 분사 써야 되니까 shown이죠. 그리고 이건 involving으로, 이것도 involving 아닌 것 같은데? Involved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 그냥 A만 틀린 것 같은데? 책에서 틀린 거 하나 찾는 거지? 그럴 거예요. 자, 제목 적자, 제목. 인간의 언어적 기억. 인간의 언어적 기억에 대한 두뇌 활동 실험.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이제 실험이야. 실험. 실험을 통한데 16명의 환자들 각각에게 그림을 제시해줘요. 단어를 제시해줬나? 그치, 단어를 제시해줬죠. 여기서는 이제 언어적인 건 단어를 제시해줬어. 봤니, 못 봤니? 봤니, 못 봤니를 니네들한테 물어본 거야. 그럼 그 참여자들이 눌렀어. 그때 자기공명 장치가 스캔을 하는 거지. 봤니, 못 봤니? 그때 프레스 할 때마다 MRI가 촬영을 했어. 그래서 뭐를 만들었어? 인간의 어떤 뇌의 지도를 만든 거지. 신경회로 지도 만든 뭐 이런 식입니다. 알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렵지 않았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